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요, 6단원 세 번째 시간 평균 비교하기입니다. 우리가 평균을 구했잖아요. 그 평균을 구하는 이유가 나하고 다른 사람의 기록의 차이, 얼마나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더 못했느냐, 이런 거를 비교하기 위해서라고 제가 처음 시간에 얘기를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평균의 목적인 비교를 이제 드디어 해보는 겁니다. 자, 평균 제기차기 기록을 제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는데요. 강희, 인성, 지우, 도연이라는 친구들이 각각 세 번의 기회를 가지고 제기차기를 해본 거예요. 그랬을 때 강희는 첫 번째에 세 번만 성공했고 두 번째에는 세 번, 세 번째도 똑같이 세 번을 성공했더라. 이렇게 표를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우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네 번 제기차기를 성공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7번, 세 번째는 4번 이렇게 성공을 이렇게 표를 이렇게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표 보시는 방법 잠깐 설명해 드렸고요. 자, 그러면 평균 기록을 일단 구해봐야 되겠죠? 각 친구들이 열심히 열심히 제기차기를 했으니까 친구들별로 평균 기록을 구해볼 거예요. 그러면 평균 구하는 방법 여러분 다 아시죠? 강희는 3회, 3회, 3회 다 더하면 몇 회죠? 9회죠, 여러분. 강희라는 친구는 총 9회고요. 총 횟수가 3번 제기를 찬 거죠. 그랬으니까 나누기 3 하면 3회라는 3번이라는 평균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1회당 3번씩 제기차기를 성공했다는 거죠. 자, 인성이라는 친구는요. 자, 2번, 3번, 2번 합하면 몇 회인가요? 6회죠. 6회. 자, 그러면 3으로 똑같이 나눠봅시다. 인성이라는 친구도 강희랑 똑같이 3회 동안 줄넘기를 한 거죠. 제기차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2회라는 평균, 2번이라는 2번이라는 평균 기록이 나오죠. 자, 지우도 마찬가지로 평균을 구해봅시다. 4번, 7번, 4번 총 몇 회일까요? 15번 성공을 한 거죠. 똑같이 3으로 나누셔야 돼요. 그러면 지우는 1회당 5번의 평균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연이의 평균도 구해봅시다. 도연이 5회, 6회, 7회를 다 합하면 18회가 되죠. 그리고 똑같이 제기차기를 3회에 걸쳐서 찬 거기 때문에 3으로 나눠주면요. 1회당 6번 정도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이 평균 기록을 제가 여기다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그럼 평균 기록이 가장 큰 친구는 누굴까요? 도연이죠. 그러면 도연이가 바로 이 반의 대표 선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대표 선수를 뽑을 때 우리가 기록이 빠른 친구들을 대표 선수로 뽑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실력이라는 게 긴장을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잘하다가 어떤 때도 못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단 한 번의 기회만으로 대표를 뽑는 것보다 여러 번 기록을 해서 서로 기록의 평균을 낸 다음에 비교해서 대표 선수를 뽑으면 보다 좀 더 정확하게 대표 선수를 뽑을 수 있겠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기 두 번째 횟수를 한번 보세요. 두 번째 횟수. 두 번째 횟수는 누가 제일 많이 찼어요? 지우가 제일 많이 찼죠. 그럼 만약에 이 두 번째만 기록만 가지고 제기차기를 한다면 지우가 대표가 나가겠죠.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땐 도연이가 더 평균 점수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를 뽑을 때도 이렇게 여러 번 한 다음에 그 기록을 평균을 내서 비교를 하면 조금 더 실력이 더 좋은 친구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우주가 이번에는 3단원 점수를 모르는 거예요. 자, 단원 평가를 받는데요. 평균만 알고 있어요. 평균. 예를 들어서 성적표를 받았는데 3단원 부분이 지워졌어요. 그래서 평균 점수는 아는데 3단원 점수를 몰라요. 그럼 3단원 점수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3단원 점수를 아는 방법도 평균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평균이라는 것은요, 1단원, 2단원, 3단원, 4단원을 다 합한 다음에 4로 나눈 게 바로 평균이잖아요. 그 방법을 이용하는 거예요. 82 더하기 72 더하기 네모, 점수를 모르니까요. 더하기 92. 자, 이거를 몇으로 나눠야 되죠? 4로 나눠야지만 평균 점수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 자, 그렇다면 4로 나누기 전에는 이 네 과목의 수의 합이 되겠죠. 자, 이 네 과목의 수의 합을 4로 나누었을 때 80이라는 건요. 4로 나누기 전에, 즉 80을 4로 나누기 전에 점수를 알 수 있겠죠. 그 전에 점수가 뭐가 될까요? 이 네 과목의 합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자, 이 네 과목의 합을 구한 다음에 합에서 4로 나누어야 80이 되잖아요. 그러면 80을 4로 나누기 전에가 바로 네 과목의 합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단원평가 네 과목의 점수의 합은요. 이 평균을 네 과목의 합, 요 개수 4로 나누기 전이라는 얘기니까 결국은 이 평균을 다시 4로 곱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단원수가 총 4단원이죠? 4단원, 이 단원수를 다시 곱해주란 얘기예요. 그래야 이 전체 4과목의 4단원의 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80을 다시 4로 곱하면 320점이라는 점수가 나오겠죠? 결국은 1단원, 2단원, 3단원, 4단원 요 4단원의 점수를 다 더한 값이 바로 320점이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요 네 단원을 다 합한 게, 여기 네모라고 치면요, 다 합한 게 바로 320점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가셨죠? 네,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은 다시 한번 강의 돌려서 보시고요. 자, 320점이 총 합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3단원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1단원, 2단원, 4단원을 320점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빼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3단원의 점수는요, 320점에서 여기 82, 72, 92점을 다 빼주는 거예요. 다 빼주면 바로 74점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다 3단원 점수가 74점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구할 수 있다면요, 여기 이 네 과목 중에서 어느 한 과목을 모를 때는 평균에다가 이 자료의 수가 4단원까지 있으니까 4잖아요. 자료의 수를 다시 곱해주는 거예요. 평균에다가 자료의 수를 곱해주면 얘가 바로 이 전체 자료의 값에 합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를 잘 이용을 하셔야 돼요. 자, 요거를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합을 구할 수 있으면, 전체 합을 구할 수 있으면 나머지를 빼서 빈 공간을 채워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요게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요. 만약에 기말고사에 요 6단원이 포함이 된다고 하면 요런 문제 하나쯤은 꼭 나올 거예요. 아니면 단원평가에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요 평균을 구하는 거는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실은 평균을 구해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평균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런 빈칸 채우는 요것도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해가 안 되시면 반드시 강의를 한번 돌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